다니는 사람들이 더러 있었어요.
옛날에 많았죠. 그래 저희 아버님이 그러니까 우리 외할아버지가 그런 분이에요. 제가 그걸 자랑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제 연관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우리 외할아버지가 우리 집에 요 집에 오면 요 교회 집에서 안 잤습니다. 어디서 잤을까요? 기적.
길에서.
아니, 어디서 잤을까요?
역전에.
아, 역전에서 왜 잡니까? 장로님 어디 잤을까요?
집에서 안 주무시면은 교회에서 주무시면.
오, 그렇지. 잘했어요. 교회 이제 군북 나중 가다가 제가 구행시켜 드릴 때 군북교회가 있는데 그게 제 모교회입니다. 그 교회에서 항상 주무시거든요. 그리고 기도할 때 우리는 앉아서 기도하고 이렇게 그 예배 드릴 때 보니까 무릎 꿇고 기도하대요. 아, 너무 좋아 보였어요. 우리 외할아버지가 어떻게 기도했냐면 이렇게 무릎을 딱 꿇고 이렇게 한 게 아니라 하늘을 쫙 마주보면서 이렇게 기도하셨거든요. 어릴 때 제가 봤어요. 근데 저는 어릴 때 이제 동네 다니면서 뭐 예수천당 불신지옥 하는 게 되게 마음에 되게 부끄러웠어요. 근데 안 했으면 좋겠는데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지금 생각하니까 그게 정말 믿음의 내 믿음이 흔들릴 때 너무 외할아버지가 생각나고 그랬어요. 그래서 그랬고 이제 외가 쪽에는 그러고 친가 쪽에는 우리 할아버지가 진주에 살았거든요. 진주가 옛날에 큰 도시였답니까. 거기 살았는데 그때 선교사들이 처음 왔을 때 진주에 왔거든요. 선교사들이 갈 곳이 없어가지고 있을 때 우리 할아버지가 그 숙식을 다 제공했어요. 대단하죠? <laughs> 그리고 우리 아버님도 이 군북 모교회 장로님으로 주일학교 부장 선생님 하면서 많은 제자들을 길러냈고요. 제가 한 게 감동적인 거는 우리 교회가 모교회 군북교회가 목사님이 좀 3년 만에 한 번씩 이렇게 바뀌는 그런 교회예요. 솔직히 좀 전통은 오래됐지만 좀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럴 때 목사님이 오기 전에 그 강단을 누가 설교를 했나? 우리 아버지가 설교했어요. 우리 아버님 문성주 장로님이 설교했어요. 근데 우리 아버님은 요즘 말하면 신학교인데 진주 고려 고등성경학교를 졸업했어요. 아시나요 혹시? 거기가 그러니까 선교사들이 와서 세운 학교이기 때문에 신학교나 마찬가지예요. 거기서 이제 해서 그랬는지 몰라도 아버님이 그 목사님 없을 때 설교를 했을 때 저 아들이 보통 은혜 받기 힘들잖아요. <laughs> 아버지 설교에. 근데 우리 아버님은 너무 이렇게 말씀 좋으셨어요. 모든 성도들이 야, 그런 말 들으면 안 되는데 목사님보다 낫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할 정도로 그런 우리 아버님이었어요. 그래서 우리 아버님 여기서 가게를 했거든요. 밑에서 자전거 수리하고 그 다음에 농기구 수리하고 뭐 이렇게 타이어 수리하고 그랬어요. 저희 형제가 구남매예요. 엄청 많죠? <laughs> 엄청 많죠? 구남매인데 다 <clears throat> 한결같이 다 예수 다 믿어요. 사위, 며느리, 손자, 손녀 예수 안 믿는 사람 한 사람도 없어요. 그래서 부자는 아니지만 믿음 안에서 이렇게 모든 사람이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참 축복된 것이다. 그건 저는 자랑스럽게 말합니다. 또 한 가지 기억나는 것은 지금 아버님 돌아가셨지만 그 아버님 살아계실 때 그 명절 되면 다 집으로 오잖아요. 그래서 옛날에는 다 집으로 와서 돌아갈 때 우리 자녀들이 다 무릎 꿇고 다 있으면 아버지가 이렇게 축복기도 해주고 그랬어요. 그리고 또 모이면 그 형제들이 많으니까 뭐 한 5, 60명, 어떨 때는 5, 60명, 어떨 때는 7, 80명이 되니까 하나의 교회 모든 사람들이 다 뭐 예수 믿으니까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은 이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 여기 그림이 저는 이렇게 만들어서 이게 누굴까요?
세리네.
세리죠, 세리.
예.
기도할 때 세리는 자기가 죄인이라고 막 생각하면서 막 이렇게 엎드려서 막 눈물 흘리면서 이렇게 기도했다는 거예요. 근데 요즘 성도들은 그렇게 기도할까요? 그렇게 기도 안 합니다. 그냥 바리새인처럼 오늘 말씀처럼 이 성전에 올라가서 보통 우리 교회에 기도하는 분은 장로님들이 하시잖아요. 장로님들 올라가면 기도 소리를 들어보면 막 아주 거룩하고 <laughs> 너무 좋은 것 같은데 실제적으로 그런 삶을 살지 못하기 때문에 이 간절한 기도가 나오지 못한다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뭐 거기에 뭐 비할 바가 아니지만 나름 뭐 집도 있고 뭐 가족도 있고 차도 있고 뭐 통장에 잔고도 좀 있고 뭐 이러니까 이렇게 세리처럼 간절히 하나님께 나와가지고 기도하지 못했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는 하나님의 나라에 보면 어느 날 두 사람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갔습니다.
성전에 올라갔습니다. 요 그림을 보면은 이 유대인들은 하나님 앞에 성전에 매일 올라가잖아요. 가서 하나님 기도합니다. 그래서 한 사람은 목에 힘을 주고 고개를 든 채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기도하는 거예요. 어떻게 기도했을까요? 하나님, 저는 특별합니다. 뭐 요즘 말하면 하나님, 저는 국회의원입니다. 하나님, 저는 회사 사장님입니다. 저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고개를 쳐들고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기도한다는 거죠. 저는 비교를 하는 거죠. 우리 사람들 비교를 하면 되게 기분 나빠하잖아요. 나는 뭐 냉장고를 예를 든다면 냉장고 뭐 옛날 거 뭐 10년 동안 이렇게 쓰고 있는데 최신 냉장고를 다 갖다 놔면 가보면 그냥 부럽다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그것처럼 저는 이렇게 비교하는 거예요. 저는 세리와 같은 죄인이 아닙니다. 저는 예배도 잘 드리고 일부 드리고 오예배도 드리고 그 다음에 금요 예배도 드리고 새벽기도도 드리고 성경도 많이 읽습니다. 하루 뭐 1년에 1독 또 했습니다. 막 자랑하잖아요. 저는 세리와 같지 않기 때문에 저 세리하고는 함께 기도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요즘 교회가 건물은 잘 지어놨고 에어컨 시설도 잘 되어 있고, 옛날에 에어컨 있었습니까? 없었어요. 이 선풍기도 없었어요. 부채 막 붙여가면서 뭐 그게 꼭 좋다는 건 아니지만 예, 그래요. 그래서 너무 좋은 이런 환경 속에서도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목에 힘을 주고 고개를 든 채 하나님 앞에서 당당하게 기도하는 거예요. 이 바리새인은 예수님 당시에 종교 지도자라서 힘과 권력을 가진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세상에서도 좀 잘 나가고 교회에서도 뭐 목사, 장로, 뭐 권사 뭐 이래 있으면 큰 소리 빵빵 치잖아요. 뭐 좀 우스갯소리로 뭐 권사님들은 부엌에서 뭐 그 권리를 뭐 행사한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뭐 박권사파, 뭐 <laughs> 조권사파 이래가지고 박권사님 말을 안 들으면 막 이렇게 뭐 반찬할 때 뭐 조미료도 마음대로 못 쓰고 자기 마음대로 못하는 뭐 서로 막 다투고 뭐 이렇게 한다더라고.
음.
맞습니까?
그런 거 없습니다.
아, 그런 거.
아, 우린 권사도 없습니다. 다 집사.
아, 맞다. 저 어제 가보니까 내가 저 이야기하고 싶은데 너무 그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내가 왔다 그러는 건지 매주마다 그러는 건지 매주마다 그러는 거예요.
매주 그래. 매주 똑같아요.
야, 그런다면 이거는 정말 교회로서의 그 역할을 잘 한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어제 저는 나 혼자 착각하고 내가 와서 그런가 <laughs> 이런 생각하면서 <laughs> 어쨌든 너무 이렇게 우리 한번 갔지만 내 마음에 아주 감동이었어요. 이 교회는 사실은 그래야 됩니다. 교회는 뭐 가난한 사람이나 뭐 이 아픈 사람이나 누구나 다 와서 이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곳이 돼야 되는데 요즘 교회는 그렇지 않다는 것이 너무 좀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에 뭐 우리 진교교회는 그렇지 않은데 다른 <laughs> 교회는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데 세리는 어떤 사람입니까? 세금을 걷는 사람, 사람들이 가장 싫어하는 세금을 걷는 일을 합니다. 사람들이 가장 싫어하는 게 뭘까요? 내 돈을 뺏어가는 사람. 정말이에요. 우리가 돈에 대해서, 목사님 돈에 대해서 뭐 자유합니까? 자유한다고요?
어떻게 한다고요?
돈에 대해서 자유합니까?
자유한다.
자유.
자유,
자유, 자유.
아,
아,
자유하냐고.
100%는 아니죠.
실제로는 안 그럴 겁니다. 저도 목사지만.
우리 저기 껌 목사님은 너무 그냥 정의를 해서 너무 많이 베풀어서 제가 걱정이 돼요. 아, 노후도 좀 생각하셔야 되는데 너무 그냥
아, 하나님이 쓰라고 주신 돈이니까 마음대로 써야죠.
그거는 이제 하나님 책임져 주실 것이다. 그건 맞습니다. 저도 인생을 얼마 안 살았지만 살아보니까 돈이 그렇게 중요한 거 아닌가는 걸 많이 깨달았습니다. 저 위에 형님이 저 위에 분복교회 지금 장로님으로, 은퇴 장로님으로 계시는데 저희 가족 이야기를 좀 해서 미안하지만 아마 집집마다 다 가족의 어떤 어려움이 있건데 이 집을 지을 때 우리 형님이 장남이잖아요. 그러면 지가 장남이니까 돈을 지가 투자를 해가지고 집을 탁 지어야 되는데 장남이 계산을 딱 해보니까 이 집을 지어봐야 하나도 지인데 남는 게 없을 것 같으니까 그냥 안 짓고 막 있는 거야. 그거 어떻게 아버지는 막 걱정하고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뭐 돈도 많은 것도 아닌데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누가 했을까요? 제가 했습니다. 제가. <laughs> 둘째가 뭐 돈이 있습니까? 공무원 한다고 뭐 월급도 얼마 안 되는데 뭐 대출을 해가지고 막 이 집을 지었답니다. 그렇게 지었어요. 그래서 아버지 마음은 어떻게 했을까요? 아들이 큰아들이니까 큰아들이 탁 지어주면은 모든 사람들이 와서 행복하게 살 것인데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래서 <clears throat> 제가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 생각하니까 그때 내가 좀 형님한테 양보하고 이건 형님 재산이니까 형님 네가 알아서 해라. 내가 좀 도와줄게. 그렇게 했더라면 아마 사이가 더 좋아지지 않을까. 지금은 좀 사이가 별로 안 좋습니다, 솔직히. 왜 그러냐? 돈 때문에.
돈 때문에.
그리고 우리는 이 돈을 뺏어가는 사람은 엄청 싫어합니다. 내 돈을 뺏어가면 막 화를 내고 막 그러니까 사람이 좋은지 안 좋은지 알아보려면 돈에 대해서 테스트를 해보면 안다고 하는 말이 있더라고요. 맞잖아요. 그렇죠? 자기만 생각하고 남에게 베풀 줄 모르는. 우리 진교교회는 안 그렇더라고요. 옥수수도 베풀고 그 깡밥도 베풀고 이렇게 해서 너무 좋은 것 같은데 베풀지 않으면 자기만 다 이런 세리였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싫어할 거 아니에요. 그리고 그 당시에 세리는 그 세금을 걷어가지고 일정 부분을 자기에게 다 이렇게 포켓 할 수 있도록 그 로마 그하고 계약을 맺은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 100만 원을 다 세금을 받으면 그 중에 한 뭐 5% 정도는 네가 가져가 된다 이런 그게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세리는 어떻게 하든 간에 막 어떤 명목으로 하든 간에 세금을 많이 걷어야 자기 소득이 되잖아요. 우리 사람도 마찬가지 않을까요? 뭐 열심히 해가 돈을 많이 벌려고 우리 목사님도 뭐 하고 계시지만 저도 사실은 그거를 많이 생각해 봤습니다. 이게 교회를 시작하는데 그냥 어떻게 하지? 사람들이 오면 많이 베풀어야 되는데 그래서 이런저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세리는 예, 멀리 서서 이제 바리새인이 하는 기도를 들었을 거예요. 그렇죠? 하지만 예, 그는 하늘을 우러러 보지도 못하고 가슴을 치면서 하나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저는 죄인입니다. 라고 이렇게 기도했어요. 우리도 기도할 때에 이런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해야만 하나님께서 들어주시지. 뭐 바리새인처럼 나는 막 뭐 교회도 잘 다니고 십일조도 잘 내고 그냥 이렇게 살아가니까 뭐 저 죄인과 같지 아니하니까 나를 특별하게 봐주세요 이렇게 기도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는다는 것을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 기도할 때도 이런 마음으로 기도하시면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어주실 것입니다. 여러분도 그런 경험이 있을 겁니다. 저도 어떨 때 저 총각 때 그 교회 가면 저 군부교회 저 올라가면서 막 콧물 눈물 흘렸을 때가 있거든요. 그때 그 기도의 제목은 뭐 어떤 기도 제목이 있을까요? 간절한 이 진짜 세리와 같이 막 통곡하며 나는 죄인입니다. 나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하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셨지 않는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멘.
아멘.
이처럼 하나님 앞에 서 있으면 주변 사람이 뭐라고 말해도 그 말이 들리지 않아요. 또한 하나님 앞에 엎드리면서 죄인임을 고백할 수밖에 없어요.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최고의 기도가 돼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요 지금 또 그림이 있습니다.
아멘.
제가 그림을 되게 좋아합니다. <laughs> 그림을 진짜 못 그리는데 누가 그려줬어요. 너무 이제 그림이 우리가 아 맞다. 그 목사님 설교할 때 그 그림이 너무 좋았어요. 저도 그런 설교를 하고 싶었는데 그래서 내가 저 자료를 어디서 구할 수 없나 이런 어떤 제가 지금 갖고 있는 것 중에 이런 게 진짜 많습니다.
다운받은 건데.
제가 몇 개 보여드릴게요. 야, 오뱅이의 기적 이런 식으로 그림이 진짜 너무 그림 하나만 딱 봐도 알 것 같지 않아요? 오뱅이의 기적 이런 것처럼 이 세리는 정말 이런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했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누구의 기도를 기뻐하실까요? 1번 어떤 거예요? 어떤 거예요? 오른쪽 왼쪽?
세, 세,
세리.
세리 기도.
혈이 기도를 기뻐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막 가진 게 많다고 하더라도 우리 집사님은 뭐 아버님은 뭐 땅, 산도 몇천 평 내 거 아니더라도 너무 그 이야기 들으면 되게 부러웠어요.
그거 내 거 아닌데. 아닙니다.
<laughs> 어쨌든 어쨌든 아버님이 그런 거 있으면 그래도 야, 되게 부러웠다.
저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나는 진짜 그런 산이 있으면 거기다가 나무를 심어서 20년, 30년을 바라보고 싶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은 하나님 앞에 자기가 스스로 특별하다고 말했어요. 자기만 존경받고 인정받고 사랑받기를 원했던 거죠. 이런 사람은 자기가 한 행동만 자랑하면서 죄인됨을 고백하지 않아요. 왜냐? 이 세상에 있는 사람들은 죄가 진짜 많아요. 목사도 장로도 교회 다니고 있지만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지 못하는 이유는 뭐 때문에 그럴까요? 죄 때문에, 죄 때문에. 죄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목사님도 저번 어제 뭐 설교할 때 그런 말씀 하셨는데, 죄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하나님과 이렇게 끊어지면서 하나님과 점점 가까이 가기 싫어하잖아요. 우리도 그렇잖아요. 죄를 지으면 뭐 애들이 죄를 지으면 엄마 아빠가 내 잘못한 거 알면 어떻게 하지? 이러면서 막 숨잖아요. 어른도 마찬가지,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정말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에 이 뭐 예배 시간이 얼마 안 되지만 정말 내가 잘못된 죄를 뉘우치고 회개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까이 오세요. 와가지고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의 소원을 다 들어주신답니다. 아멘.
아멘.
자, 그러면 우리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뭐냐? 이 사람의 태도와 말을 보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알 수가 있어요. 우리가 뭐 선을 볼 때도 청총각이 중매하여 선을 볼 때 혹시 중매하셨습니까?
네.
네, 중매 결혼했구나. 우리 목사님도 중매하셨나요? 연애하셨나요?
아니, 누가 소개를 했어요.
아, 소개를 했구나. 어쨌든 선을 보거나 뭐 하면 점 사귈 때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우리가 알 수 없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의 태도, 말 이런 걸 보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알 수 있어요. 특별히 저는 말을 어떻게 하느냐 딱 들어보면 아, 저 사람 책을 좀 읽는구나, 아니면 예수 믿는구나, 이게 말에 안 나타나지 않을까요? 예수 믿으면 예수 믿는 그 말이 나오고 성경 말씀 나오죠, 그죠? 예수도 믿는데 이 성경 말씀을 하는 불경이 나온다면 이거는 가짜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기 때문에 당당하게 내가 하나님께 기도했기 때문에 바리새인과 같지 않고 내가 하나님 앞에 나갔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이 세상에 살 때에도 당당하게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수 있는 그런 여러분이 되시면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멘.
바리새인의 이 태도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바르지 않는 태도라는 것을 항상 명심하기 바랍니다. 우리는 까먹습니다. 자꾸 바리새인과 같이 아니해야 되는데 불구하고 네, 덥지? 선풍기 저 안에는 에어컨이 나오긴 하는데 <laughs> 덥지? 벗으시면 됩니다.
아니, 괜찮은데 저기.
벗으시면 아, 그래, 선풍기가 켜졌구나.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이 올바르지 않는 태도로 나가는 것보다는 이 세리와 같이 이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왜냐하면 우리의 태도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결정짓기 때문입니다. 내가 하나님께 기도하면 과연 내 기도를 이루어 주실까? 라고 생각하면서 기도하는 거하고, 하나님 전지전능하시기 때문에 내가 나의 죄를 고백하고 기도하면 이루어 주실 뿐만 아니라 더 큰 은혜를 주실 것이다 믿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결국에는 이 세리도 예수를 믿고 결국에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예수님의 사랑을 받는 그런 결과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 어떤 모습입니까? 자, 이 시간에 잘 생각해 봅시다. 내가 바리새인의 모습인가? 아니면 세리의 모습인가? 어떨 때는 바리새인의 모습, 어떨 때는 세리의 모습 이럴 때도 있지만, 그래도 어쨌든 내가 난 죄인이다 하면서 세리의 모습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바리새인과 같지 아니하고 세리의 모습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여러분들 이 그림을 잘 기억해 주시고 머릿속에 이렇게 내가 안 했다면 이런 기도를 해야 되겠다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그러면 찬송가 557장입니다. 거기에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